안녕하세요. 이젠에서 미대가자 이젠대가 채널의 이신 선생님입니다. 미대에 진학하기 위한 여러 가지 전형이 존재하는데요. 그 중에서 제일 큰 비중을 차지하는 것이 실기 전형이고요. 그 다음으로는 비실기 전형인 학생부 종합전형, 즉 학종 전형이 있습니다. 학종 전형으로 가장 많은 학생을 선발하는 미술대학교의 대표적인 학교가 바로 홍익대학교입니다. 홍익대는 미대 모집 인원의 약 80%를 수시 모집 전형에서 학생부 종합 전형으로 서울 캠퍼스 283명, 세종 캠퍼스 182명, 총 465명을 선발합니다. 여기에 학종 전형인 학교생활 우수자 캠퍼스 자율전공으로 서울캠 119명, 세종캠 88명까지 합치면 홍익대 미대에 진학할 수 있는 총 672명의 학생을 비실기 전형인 학종 전형으로 수시 모집에서 선발하게 됩니다. 엄청나게 많은 숫자죠. 이 같은 학종 전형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학교생활기록부, 생기부의 내용입니다. 제가 매년 수많은 학생들의 생기부를 컨설팅하면서 정말 안타까웠던 부분은요, 고2, 고3 친구들의 생기부가 이 미대 교수님들이 보기에는 정말 의미 없는 내용들로 가득 차 있었다는 것입니다. 내신 성적과 마찬가지로 고등학교 생기부는 한번 망가지면 다시 복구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그래서 홍익대 미대에 합격하기 위해 또는 다른 미대 학종으로 합격하기 위해 생기부를 완벽하게 완성하기 위해서는 고등학교 1학년 때부터 어떤 활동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 명확하게 전략을 잡고 준비하는 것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이러한 이유로 학종 준비와 고등학교 생기부에 대한 준비는 대학 입시 지원을 앞둔 고3이 아니라 고등학교 성적과 활동 내용이 본격적으로 기록되기 이전인 예비 고1 시기에 이루어져야 합니다. 고3 자녀의 미대 입시에서 이미 학종으로 지원해 보신 학부모님들은 제 이야기가 어떤 이야기인지 정확하게 이해가 가실 것입니다. 이번 겨울방학 때 저희 이젠미술학원에서 준비한 고등학교 생기부 관리 프로그램은 예비 고1 친구들을 대상으로 하고 있습니다. 예비 고1 친구들이 고등학교에 입학하기에 앞서 고등학교 생기부의 메커니즘을 미리 정확하게 알고 대비할 수 있도록 준비되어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목표로 하는 목표 대학과 학과에 대한 맞춤 입시정보 제공 및 자신에게 맞는 학과를 구체적으로 설정을 하고 이에 따른 구체적인 생기부 활동에 대한 계획을 수립해 드립니다. 제가 우리 친구들에게 전달해 드리는 정보는 단순한 전략이나 기준만을 제시해 드리는 것이 아니고요. 우리 친구들이 고등학교에 입학해서 바로 실전에 적용할 수 있도록 구체적이고 실전적인 정보들을 제공합니다. 예를 들면 1학년 때 입학해서 이 미술 동아리를 들려고 했는데 선착순에서 잘렸다, 또는 미술 동아리가 아예 없는 학교다 라고 했을 때, 아니면 어떤 동아리를 들어야 하는가, 독서 활동 시간에는 어떤 책을 읽어야 미대 학종에 유리할 것인가, 또한 전면 시행되는 이 고교 학점제에 맞춰서 우리 친구들이 어떤 과목을 선택하는 것이 미대 입시에 유리한지 등등을 자세히 설명드릴 것입니다. 따라서 저희 이젠미술학원 고등학교 생활기록부 관리 프로그램을 잘 따라오신다면 어떤 활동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앞으로 생기부 계획이 수립될 것이고 미대 입시에서 생기부 관리에 대한 고민이나 궁금증은 없게 될 것입니다. 우리 부모님들이 입시를 준비했던 과거와는 너무 많이 변해버렸고, 특히 이 미대 입시는 너무 복잡하게 변해서 미대 설명회를 갔다 와서도 잘 이해가 안 가시거나, 특히 이 미대 입시 학종에 관해서는 걱정과 고민이 많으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특히 미대 입시 컨설팅이나 생기부 컨설팅을 받을 만한 여건이 안 되는 이 지방의 학부모님들께서는 더더욱 걱정이 많으실 텐데요. 이제 고등학교 생기부에 관한 걱정은 이젠미술학원에서 준비한 생기부 관리 프로그램에 맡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또한 이 공부하랴, 그림 그리랴, 거기에 생기부까지 준비해야 하니 걱정이 많으실 텐데요. 더 이상 생기부에 대한 고민을 하지 않고 공부와 그림에만 전면할 수 있도록 완벽하게 대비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프로그램은 어떤 방식으로 진행되냐면요. 고1 예비생 생기부 관리 프로그램은 온라인으로 진행되며 줌 프로그램을 이용합니다. 지방에 거주하셔서 서울 강남 대치동에 입시 컨설팅을 받아보기 어려웠던 분들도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최고 수준의 미대 입시 컨설턴트의 생기부 관리 노하우를 받아보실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다만 제가 직접 진행하는 프로그램이다 보니 한 번에 많은 인원을 다 케어할 수는 없기 때문에 프로그램 등록이 선착순으로 마감된다는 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고1 예비생 생기부 관리 프로그램은 홍익대나 서울대, 고려대, 국민대 같은 최상위권 학교 학종 전형을 목표로 하는 친구들 뿐 아니라 서울 중위권 및 여대 학종 전형을 목표로 하는 친구들에게도 실질적으로 도움이 될 수 있도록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최상위권 대학을 목표로 하지 않더라도 괜찮습니다. 의지를 갖고 열심히 하려는 마음만 있다면 우리 친구들 누구나 큰 도움을 받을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중학교 때 성적이 조금 낮았다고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이번 방학 동안 저희 프로그램을 통해서 역전의 계기를 마련할 수 있도록 제가 최선을 다해 도와드리겠습니다. 영상 하단에 설명 참고하시거나 하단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문의 주시면 제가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이번 방학에 고1 예비생 생기부 관리 프로그램을 통해서 고등학교 생기부에 대한 준비를 완벽하게 끝내시고 고등학교 3년간 후회 없는 시간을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원하는 미대에 합격하는 그날까지 이젠미술학원이 함께하겠습니다. 이젠에서 미대가자, 이젠대가 채널의 이신 선생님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